자, 이곳은 잠실 석촌호수 서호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4년 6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 8분 정도 됐습니다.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는 제가 22년 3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온 공간입니다. 정말 멋진 잠실벌의 석촌호수입니다. 자, 석촌호수 서호의 한복판에는 롯데월드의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가 있고요. 저기 롯데월드라는 간판이 부착되어 있는 건물이 롯데월드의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 건물입니다. 자, 산책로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잠실 석촌호수 서호의 동쪽 조깅로를 촬영을 하고 있고요. 수많은 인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 동쪽 조깅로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제가 오늘 오전에 9시부터 12시까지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출발해서 북악산 정상까지 왕복을 했는데요. 소중한 인생 선배님과 함께 9시부터 12시까지 3시간 동안 청와대 뒷산인 북악산을 등반을 했습니다. <laughs> 자, 귀갓길에 현재 시각 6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 10분 정도 됐는데요. 귀갓길에 잠실 석촌호수를 들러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석촌호수는 조깅로 가로수가 터널을 이루고 있는데요. 조깅로 가로수가 벚꽃나무입니다. 매년 4월 초에는 여의도 윤중로 벚꽃축제와 함께 이곳 잠실 석촌호수 벚꽃축제가 서울의 양대 벚꽃축제를 이루는데요. <laughs> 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합해서 한 바퀴에 2563m 조깅로 거의 전 구간에 걸쳐서 가로수가 벚꽃나무 터널을 이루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여름 땡볕더위, 불볕더위에도 햇볕의 거의 90% 정도는 차단해 주다 보니까 뙤약볕 치 내리쬐더라도 그늘 속에서 <laughs> 달리기를 할 수가 있어서 매우 좋은 달리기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laughs> 제가 이곳에서 2002년 3월 1일 3.1절에 마라톤을 입문하고 오늘 2024년 6월 1일까지 만 22년 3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오고 있는 잠실 석촌호수 조깅로의 풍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조깅로가 지금 현재 햇볕이 굉장히 자외선이 강하게 내리쬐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약간 햇볕에 노출되는 구역도 있긴 한데 조깅로 동호와 서호를 합해서 2563m 대부분의 구간은 가로수가 터널을 이루고 있어서 햇볕, 땡볕을 차단해 주고 있습니다. 거의 90%는 한 95% 정도는 차단해 주고 있습니다. <laughs> 자, 조깅로의 풍경을 촬영하고 있고요. <laughs> 자, 이곳 석촌호수 서호의 남쪽 조깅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롯데월드타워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는 잠실 석촌호수 동호의 북쪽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롯데월드타워가 늘씬하게 쭉 뻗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롯데월드타워의 외형을 보시면은 <laughs> 우리나라 지필묵 중에 붓을 형상화했습니다. 자, 붓글씨 할 때 붓을 형상화한 게 롯데월드타워의 외형이고요. 롯데월드타워의 건축물의 무게는 75만 톤 정도 됩니다. 롯데월드타워 무게 75만 톤은 서울시 전체 인구의 체중을 합산한 무게와 거의 비슷합니다. 서울 인구를 대략 1000만 명으로 봤을 때 개인당 체중 75kg을 1000만 명에 곱하면 75만 톤이 되는데요. 롯데월드타워의 건축물의 무게가 75만 톤, 서울시 전체 인구 체중을 합산한 무게하고 비슷합니다. 그리고 롯데월드타워의 밑바닥층의 넓이는 축구장 크기의 넓이고요. 꼭대기층의 넓이는 농구장 크기의 넓이입니다. 자, 2016년 말에 완공이 되고 2017년 4월 3일에 롯데그룹 창립 50주년 때 대개관 그랜드 오픈을 한 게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롯데월드타워인데요. <laughs> 자, 롯데월드타워 우리 얼마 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한 대기업 기업 집단 우리나라 재계 서열 랭킹 6위 롯데그룹의 상징물인 롯데월드타워를 계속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서호의 남쪽 조깅로를 촬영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서호의 한복판에 있는 롯데월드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를 촬영하고 있고요. 그 북쪽에 롯데월드 간판이 부착된 건물이 롯데월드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 건물입니다.
자, 서호 한복판에 있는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 이용객들이 초승달 모양의 놀이 보트를 타고 유유자적하는 풍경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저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은 잠실 석촌호수 서호의 남쪽 조깅로에서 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laughs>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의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롯데월드 타워 주변에 청명한 하늘이 정말 상쾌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laughs> 자, 구름이 정말 뭉게 하얀색 뭉게구름이 정말 멋지게 풍경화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정말 멋진 풍경, 잠실 석촌호수 동호의 북쪽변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호 남쪽 조깅로에서 동쪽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정말 구름이 먹구름이 아니라 하얀 뭉게구름이 멋지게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 잠실벌의 하늘입니다. 롯데월드타워, 자, 멋집니다. 그 다음에 롯데월드타워는 강진, 강풍에도 견딜 수 있게 내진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지진, 진도, 강진, 진도 9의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발생한 지진 중에 가장 컸던 게 2016년경에 경주 대지진인데요. 경주 지진이 강도 진도 6이었습니다. 6. 그런데 롯데월드타워는 진도 6보다 45배 강한 진도 9의 강진에도 버틸 수 있도록 설계 시공이 됐습니다. <laughs> 자, 롯데월드타워 정말 멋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철골 구조물이 프랑스 에펠탑에 사용된 철골 구조물 양의 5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월드타워 철골 구조물 가지고 프랑스 에펠탑을 5개를 건축할 수 있을 정도의 많은 양의 철골이 롯데월드타워 건축에 사용이 됐고요. <laughs> 자, 프랑스 에펠탑은 높이가 324m인데 롯데월드타워는 높이가 555m 높이입니다. 제가 14년 전 2010년 10월에 프랑스 에펠탑에 올랐었는데요. 에펠탑의 높이보다 대략 50% 정도 더 높은 555m 높이의 롯데월드타워, 대한민국의 랜드마크 롯데월드타워, 정말 잠실벌의 상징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잠실 석촌호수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깅로의 풍경, 석촌호수 서호 남쪽 조깅로에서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laughs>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2024년 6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 20분 정도 되는데요. 제가 지난 22년 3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하고 있는 해온 잠실 석촌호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22년 3개월 동안 마라톤 풀코스를 101회 완주했고요. 개인 최고 기록은 2004년 3월 14일 제75회 동아 마라톤 대회에서 3시간 19분 48초라는 개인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자, 누적 훈련거리 지구 한 바퀴 40,120km에 약 68%에 해당되는 28,000km 정도를 달렸으니까 22년 3개월 동안 일평균 매일 평균적으로 훈련거리가 3.4km 정도 됩니다. 석촌호수 한 바퀴가 동호와 서호를 합해서 한 바퀴에 2563m니까 매일 22년 3개월 동안 매일 평균적으로 석촌호수를 1.5바퀴씩 달려온 셈입니다. 그리고 <laughs> 22년 3개월 동안 공식대회 101회 완주, 풀코스 42.19km, 26.4마일, 105리길 풀코스 완주를 101회 했는데요. 그 중에 공식대회에서 완주한 게 56회고 나홀로 달리기로 연습 삼아 풀코스를 달린 게 45회입니다. 그래서 공식대회 56회, 연습 삼아 달린 게 45회, 그래서 합계 101회 풀코스 42.19km를 22년 3개월 동안 101회 완주한 저의 마라톤의 훈련장 <laughs> 잠실 석촌호수 서호의 남쪽 조깅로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행복한 주말, 보람찬 주말, 건강하고 즐겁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잠실 석촌호수 동호의 북쪽변에 있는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쾌, 상쾌, 통쾌한 주말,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